네, 안녕하세요. 최근 시장을 뜨겁게 달구는 키워드가 하나 있습니다. 바, 아, 바로 메타버스죠. 그런데 사실 이 메타버스는요, 아닌 밤중에 홍두깨 아니냐는 의견도 있습니다. 아, 모건 스탠리는요, 최근 메타버스 시장이 향후 팔조 달러에 육박하는 거대한 시장이 될 것이다 라고 분석을 한 바 있는데요. 현재 단일 에셋으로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규모의 시총을 가지고 있는 게 골드입니다. 무려 십일조에 달하죠. 어, 애플과 마이크로소프트 그리고 알파벳과 아마존 같은 거대 빅테크들을 다 합해야지 겨우 팔조가 약간 넘게 되는데요. 그만큼 이 메타버스에 대한 거대한 잠재성을, 어, 인정하고 있는 것이라고 봐야겠죠. 하지만 당장 메타버스로 실질적인 수익을 내는 기업들은 아직 제한적입니다. 어, 메타 플랫폼으로 이름을 바꾼 페이스북 역시요, 메타버스로 인한 수익은 아직까지 거의 없다고 보는 게 맞죠. 메타버스 시대를 이끌 헤드셋이라고 불리는, 어, 오큘러스 투의 판매가 팔백만 대에 이르러도요, 판매 수익은 이십사억 달러 정도로 이제 뭐 페이스북 전체 수익으로 보면은요, 한 삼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될 것이라고 하는데요. 이 메타버스의 선두주자로 인식되는 뭐 유니티 소프트웨어나 로블록스 같은 신흥 기업들도요, 아직은 손실을 보고 있는 기업들입니다. 사실, 어, 페이스북의 저커버그가 회사 이름을 메타 플랫폼으로 바꾸고요, 어, 이 메타버스 자체에 불을 지폈지만 그것만 가지고는 아직 왠지 좀 뜬구름을 너무 빨리 잡는 게 아니냐라는 의문이 좀 있는데요. 자, 근데 이제 상황이 좀 급변하고 있습니다. 이 스마트 기기의 독보적인 기업이라고 할 수 있죠. 애플이 붙었기 때문인데요. 최근에 애플에 대한 투자 의견을 상향 조정하는 월가 투자 은행들이 늘고 있는데요. 이 바로 애플이 내년에 메타버스를 겨냥한 가상현실 헤드셋을 출시할 거다라는 전망이 나왔기 때문입니다. 어, 애플 전문 애널리스트죠. 이 밍치궈라고 하는 애널리스트는요, 어, 지난 십일월 말에 애플이 내년 말에 오큘러스 스타일의 첫 번째 브이알 헤드셋을 출시를 한다고 전망을 했습니다. 그리고요, 이미 이 세대 헤드셋 제작에 돌입을 벌써 했다라고 밝혔는데요. 이 밍치궈는요, 티에프 인터내셔널 시큐리티의 애널리스트인데요. 에, 애플의 주요 공급사인 아무래도 뭐 팍스콘 같은 데겠죠. 거기에 소스를 가지고 있는 아주 믿을만한 정보를 제공하는 애플 전문 애널리스트라고 합니다. 자, 어쨌거나 이 애널리스트에 따르면은요, 애플은 아이폰과 연동되는 아이폰 워치 스타일의 헤드셋을요, 빠르면 내년 구월 아이폰 행사를 통해서 공개하고요, 연말에 출시할 거다라고 하는데요.
어, 또, 또 다른 매체죠. 더 인포메이션은요, 이 헤드셋에 무려 열두 개 이상의 카메라가 장착이 되고요. 이 아이 트래킹 기술을 이용한 에이알과 브이알, 그러니까 증강현실과 가상현실을 모두 구현한다고 합니다. 특히 충격적인 거는요, 장기적으로 이 헤드셋, 어, 혹은 뭐 애플 글래스로 불리는 게요, 아이폰을 십 년 내에 대체할 것이다 라는 분석이 있습니다. 이 아이폰을 애플 글래스로 대체한다, 이게 솔직히 가능할지 모르겠는데요. 한 가지는 확실해지고 있죠. 애플의 시장 장악력과 그동안 보여준 혁신성을 감안할 때요, 이 삼성 같은 다른 기업들도 따라올 가능성이 아주 높고요. 이로 인해서 이 메타버스라는 시장의 성장 속도가 가속화될 것이다 라는 데 있습니다. 이 지금까지 메타버스가 게임에서 구현되는 수준의 뭐 약간은 좀 어, 뜬구름 잡는 모습이었다면요, 애플의 참전은 그야말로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다는 거죠. 물론 세계 최대의 소셜미디어 기업인 페이스북이 메타 플랫폼으로 메타버스에 올인한다는 점도요, 이 메타버스에 대한 기대를 띄우는 요소긴 한데요. 아, 실제로 벌써부터 일각에서는요, 메타버스 테마로 인해서 메타버블이 올 수 있다는 의견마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에 투자자들은요, 내년부터 당장 기준금리 인상에 들어가면 어, 성장주부터 무너질 수 있는데 이게 무슨 소리냐라고 하실 수도 있어요. 이게 걱정이 되는 부분이죠, 사실은. 그런데요, 이 자산시장의 어, 모든 버블의 피크, 한, 한참 이 오르던 시기는 금리도 함께 오르던 시기였다라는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연준이요, 금리 인상을 하는 절대적인 이유가 결국은 이 과열된 경제를 좀 아, 식히기 위해서다라는 데 있다는 거죠. 그 결국 금리 인상을 하는 시기는요, 경제 자체가 너무 뜨거워서 막 연준이 찬물을 조금이라도 끼얹어야 할 정도로 뜨거워지는 시장이라, 시, 어, 상황이라는 겁니다. 경제가 침체되는 시기가 아니라는 거죠. 이 메타버스는 바로 이렇게 과열될 것으로 보이는 시장을 이끌고 갈 성장 동력으로요, 시장이 지금 점 찍어 놓고 있는 상황으로 보이죠. 그런데요, 음, 이 메타버스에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요, 메타버스에 대한 이해가 조금 필요합니다. 어, 메타버스 하면 떠오르는 게 사실 뭐 로블록스 같은 게임이나 오큘러스 딱 쓰고 가상현실 헤드셋으로 이렇게 뭐 게임이나 아니면 뭐 게임하는 게 사실 떠오르죠. 게임이나 뭐 가상, 어, 오피스 같은 데서 만, 사람들 만나서 뭐 그렇게 얘기하는 거를, 어, 떠올리는데요. 일-, 일단은 뭐 솔직히 <laughs> 대단한 걸로 보이지는 않는 게 사실이죠.
이 메타버스의 기본 개념이라는 게요, 현실을 초월한 세상이라는 건데요. 어, 사실 어떻게 보면 대단할 것도 없습니다. 지금 우리가 온라인으로 행하고 있는 모든 게 어떻게 보면 메타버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마존에서 쇼핑을 하고요. 페이스북에서 사람을 만나서 교제를 하고, 어, 온라인 게임도 하고요. 줌으로 영상통화를 하는 게 어떻게 보면은 다 메타버스라고 할 수도 있죠. 이 메타버스는요, 오프라인에서 온라인으로의 전환이 어, 일 차원적인 시작점이 되는데요. 지금까지 스토어에 가서 쇼핑을 하고, 뭐 쇼핑몰 같은 데서 쇼핑하고요. 카페에서 사람 만나고 뭐 오프, 했던 그런 오프라인의 액티비티가 어, 온라인으로 전환이 되는 거죠. 그런데 이 메타버스는요, 이 온라인으로의 전환에서 어, 기본적인 그냥 전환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여기에 가상현실이나 증강현실이 붙고요. 어, 디지털 트윈이라고 해서요, 현실에서의 물리적 대상이 온라인으로 구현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게임 같은 게 이제 떠오르는 건데요. 지금까지 페이스북이나 소셜 미디어 등을 통해서 나의 어, 삶 자체, 라이프 자체를 기록하는, 뭐 저희가 이제 무슨 일이 있었다 하면은 이제 뭐 페이스북이나 그런 데다가 쓰잖아요. 그런 어, 사진도 찍고, 그런데 이제 기록하는데 그쳤다면 메타버스 자체는 이 증강현실과 life logging 그리고 이제 디지털 트윈을 통해서요, 오프라인의 삶을 그냥 통째로 온라인으로 옮겨버리는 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 내가 살고 있는, 예를 들어서 뭐 서초동에 살고 있다면 서초동이 그대로 온라인으로 구현이 되고 있고요. 맨하탄에서 온라인으로 현실처럼 갈 수가 있는 거죠. 그 안에서 뭐 쇼핑도 즐기고 사람도 만나고, 예를 들면 비티에스 콘서트도 갈 수가 있는 건데요. 최근에는 영국의 맨체스터 시티 그 풋볼팀 아시죠? 그 맨체스터 시티가 메타버스 스테디움을 연다고 해서요, 화제가 됐을 만큼 그 스포츠도요, 메타버스를 통해서 현장에 있는 것처럼 즐길 수가 있게 되는 시대가 열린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어, 대단한 거죠. 근데 이 컨셉 자체는 굉장한데요. 이 사실 공상과학 영화 같은 데 보시면요, 대부분 메타버스가 어, 구체, 구체적으로 실현돼서 나옵니다. 주인공이 뭐 어떤 방이나 아니면 뭐 헤드셋을 통해서요, 실제 몸은 거기 그냥 그대로 있는데 가상현실 세계에서 삶을 사는 거죠. 그런 이야기들이 나, 많이 나오잖아요. 아, 이게 바로 메타버스의 최종판이라 할 수 있는 거라고 할 수 있겠죠. 자, 문제는 그만큼 현실적으로 당장 실현되기 어렵다는 점, 어, 점도 기술적으로 아직까지는 많다는 겁니다. 어, 일단 간단하게 얘기하면요, 저처럼 안경 쓴 사람은요, 헤드셋 쓰기 불편하잖아요. 쓰면 무겁고 어, 뭐 불편하죠. 뭐 발열 문제도 있다고 해서 뜨겁기도 하다고 그러고요. 시야도 일단 이상합니다. 이제 이 시야 각도 좁고요. 그리고 계속 쓰면 어지럽죠. 그러니까 한 시간 이상 하기 어려워요.
근데 이제 내년 그 브이알, 브이알 헤드셋을 출시한다는 애플도요, 보도에 따르면요, 가격 자체가 일단 뭐 수천 달러에 달할 정도로 가격이 높다고 그래요. 높을 것 같다고 하는데요. 초반에는 그래서 매니아들만 사는 수준의 기기가 될 수 있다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을 정도입니다. 이 모든 새로운 기계나 제품은요, 일단 어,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사기 시작하면 대중화가 시작됐다고 할 수 있는데요. 일단 전기차는 시작이 됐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거는 확실해 보이죠. 어, 오큘러스나 헤드, 이런 헤드셋, 이거는 대중화되려면 아직 좀 멀었다가 맞을 것 같습니다. 어, 제 주변에서는요, 회사에서 공짜로 이제 사줘서 <laughs> 산 사람들 빼면 아무도 없는데요. 어, 솔직히 그냥 둘 중에 하나 골라라. 이거 살 거냐 아니면은 뭐 플레이스테이션 같은 게임기 살 거냐 하면은 플스 사는 게 낫다라고 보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주식 시장은 다를 수가 있습니다. 이 닷컴 버블이 한창이었던 천구백구십구 년에 세상에는요, 그때는 사실 이십사 케이 모뎀 정도로 겨우 글자, 글자만 조금 보고 이제 이미지만 겨우 보는 시대였는데요. 주가는 이미 십 년 후의 기술을 바라보고 올랐었죠. 그만큼 성장 가능성을 바라보고 선행하는 것이 주가라고 할 수 있는데요. 지금은 의심의 여지가 없는 기술주 버블의 시대입니다. 어, 닷컴 버블의 수준은 이미 넘었고요. 이젠 그 이후인 전례 없는 기록을 향해서 가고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이미 월가는 메타버스라는 테마에 동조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어, 투자은행인 제프리스는요, 메타버스가 인류가 경험한 가장 큰 파괴적, 어, 혁신이 될 것이다 라고 했는데요. 어, 빌 게이츠는 향후 몇 년 안에 모든 온라인 미팅이 메타버스 내에서 이루어질 거다라고 했고요. 아, 뭐 모건 스탠리는 앞에서 뭐 제가 언급한 대로, 어, 이 시장 자체가 뭐 팔조 달러에 육박하는 거대한 시장이 될 거다라고 전망을 했습니다. 이미 뭐 메타버스가 next big thing이 될 것이다라는 기대도 나오기 시작했고요. 구찌나 버버리 같은 럭셔리 브랜드들은요, 이미 메타버스를 통해서 수백만 달러에 달하는 매출을 만들어내고 있는 수준입니다. 아, 월스트리트저널에 따르면요, 영국의 스타트업인, 어, Dematerialized는요, 가상 사치품밖에 안 판다고 그래요. 그런 회사는 올라, 그런 가상 사치품밖에 팔지 않는 그 뭐 온라인 럭셔리 뭐 의류 판매 기업이라고 하는데요. 작년 십이월에 무려 백사십 달러에 달하는, 어, 가상 은색 스웨터를 포함해서요, 온라인 렌더링 제품만 무려 천이백 개나 팔았다고 합니다. 그것도 세 시간 내에 팔았다고 하는데요. 과연 누가 실제로 입지도 못하는 럭셔리 제품을 온라인상에서 살까라는 생각도 할 수 있어요, 솔직히. 근데 이게 게임을 보면은 답이 나옵니다. 어, 온라인 게임에서 아이템을 사려고 수십, 수백만 원을 쓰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그럼 그 메타버스 내에서 물건, 물건을 구입을 하면 이 물건의 소유권을 어떻게 내가 주장할 수 있을까? 왜냐면 그냥 똑같은 그래픽으로 만들어서 카피해버리면 될 수도 있잖아요. 이게 바로 엔에프티를 통해서 가능합니다. 대체 불가능 토큰이라고 하는 엔에프티는요, 디지털 세계에서의 경제 활동을 증명해주는 어, 일종의 오프라인의 타이틀 혹은 집문서 같은 거라고 할 수 있겠죠. 이 블록체인 내에서의 일종의 뭐 진품 보증서이자 소유권 증명서라고 할 수 있는데요. 엔에프티가 유지될 수 있는 진짜 이유는요, 바로 이 소유권 때문입니다. 그리고 결제는 메타버스라는 온라인 세계에서 통용되는 디지털 화폐, 바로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같은 crypto가 대체하게 되겠죠. 물론 달러도 가능합니다. 그렇지만 달러를 안 쓰는 국가도 있잖아요. 근데 메타버스라는 게 사실은 국경이 없는 온라인 세상이라는 건데, 그렇기 때문에 누구나 손쉽게 사용하고 구입할 수 있는 블록체인 내에서 통용되는 crypto를 쓸 수밖에 없겠죠. 이 메타버스가 대중화가 될수록 무서운 거는요, 메타버스 생태계가 만들어진다는 데 있습니다. 이 메타버스라는 생태계 내에서 경제 활동이 이루어지고요, 자산이 형성된다는 거죠. 어, 메타버스가 사실 새로운 건 아닌데요. 어, 사 차 산업혁명의 연장선이자 어떻게 보면 결과물이다라고 할 수 있죠. 시장이 그동안 열광하던 클라우드와 파이브지, 인공지능부터 비트코인, 뭐 엔에프티의 웹 삼 점 영, 그리고 결과적으로 에이알이나 브이알이라는 기술들이 한데 뭉쳐서 형상화된 것이 바로 메타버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메타버스는요, 기존의 빅테크 기업들이 결국 시장을 차지할 가능성이 어떻게 보면 또 높은데요. 왜냐하면 음, 하드웨어의 애플을 비롯해서요, 소셜미디어의 메타 플랫폼, 그래픽과 인공지능의 엔비디아, 클라우드, 그리고 온라인 쇼핑, 뭐 메타버스 내에서도 결국 온라인 쇼핑이 될 테니까 아마존이 있겠죠. 그리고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기업이 어, 메타버스의 대표적인 플레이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여기에다가 메타버스의 세계를 게임이라는 형태로 실현해내고 있는 어, 로블록스와 로블록스도 그럴 수 있고요. 그리고 그래픽 엔진으로 이제 실체화를 하는 유니티 소프트웨어 같은 기업이 수혜를 받을 수가 있겠죠. 어, 여기에 이제 메타버스라는 경제의 디지털 통화인 crypto 거래소 코인베이스가 어, 그런 이제 암호화폐 관련 기업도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기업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메타버스라는 것이요, 결국 가상의 온라인 세계를 그래픽으로 구현하고요, 이 안으로 들어가서 하나의 세계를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 어, 하나의 세계를 만들고 거기서 생활하는 거죠. 그 때문에 이제 최근 월가에서 메타버스 플레이어로 주목하는 기업들을 보면은요, 결국 그래픽이나 반도체, 클라우드, 소셜미디어, crypto 기업들이 대부분입니다. 물론 메, 어, 미래 메타버스의 시대에는요, 페이스북 같은 웹 어, 이 점 영 스타일의 중앙화된 이제 단일 플랫폼이 아니라 어, 웹 삼 점 영의 블록체인 형태의 decentralized 방식의 어, 오픈소스 메타버스가 될 것이다 라는 전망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웹 삼 점 영의 어, 기반을 만들 수 있는 엔비디아나 에이엠디, 뭐 코인베이스 같은 기업들이 그 메타버스의 수혜가 될 것이다 라는 점에서는 뭐 어떻게 보면은 크게 다르다고 할 수는 없죠. 이전의 기업들과 비교해서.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투자적으로 지금 당장 주목해야 하는 기업은 바로 빅테크인데요. 어, 왜냐하면 연준이 기준금리 인상이라는 카드를 현실화할 것으로 보이는 내년부터요, 금융시장의 환경은 아주 추워질 것으로 보이기 때문인데요. 매출과 순이익을 만들어내는 기업이 아니라면 특히 미래 이제 성장 가능성만을 카드로 해가지고 막대한 부채와 이제 손실을 가지고 있는 성장주, 그런 어, 단순한 성장주라면 더욱 힘들어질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질 수 있다는 의미죠. 결국 시장은요, 성장과 매출, 여기에 순익, 그리고 가격 결정력까지 있는, 어, 시장 장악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에 우호적일 수밖에 없게 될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럼 간단하게 말해서 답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결국 빅테크밖에 없는데요. 견고한 매출에다가 막대한 순익을 만들어내고 있고, 그리고 메타버스라는 새로운 성장 동력까지 장착한 애플이나 메타 플랫폼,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에이엠디, 아마존 같은 기업이 가장 안전하게 투자할 수 있는 기업들이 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 이유죠. 실제로 애플을 보면요, 요즘 시장의 포커스가 전환이 되고 있는 것을 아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최근 블룸버그가요, 애플이 공급사를 통해서 애플의 주력 상품이죠, 아이폰 십삼, 어, 라인의 수요가 부진할 것 같다라는 얘기를 했는데요. 당장 관련 공급사들은요, 십일월부터 주가가 이십 퍼센트에서 뭐 크게는 오십 퍼센트까지 폭락을 했습니다. 그런데 정작 애플의 주가는 거의 움직이지 않았어요. 반대로 요즘은 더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실제 최근 십이월 들어서요, 애플의 투자 의견을 상향한 월가 투자 은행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음, 근데 그 의자, 어, 그 은행들의 의견을 보면요, 애플에 대한 관심이 예전에는 아이폰을 얼마나 팔을 것이냐에 대해서 이제 집중돼 있었다면 지금은 메타버스나 다른 곳으로 전환이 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전에는요, 아이폰의 매출이나 수요가 둔화될 거다라는 전망이 나오면 애플의 주가가 말 그대로 그냥 뭐 무너졌었는데요. 모건 스탠리는요, 애플의 아이폰 매출이 여전히 전체의 오십 퍼센트 수준에 육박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애플에 대한 월가의 시각이 점점 다른 성장 동력으로 향하고 있다라고 분석을 했습니다. 모건 스탠리는요, 지난 오 년간 아이폰 매출이 어, 사십 퍼센트 수준의 성장밖에 하지 못했지만요, 그동안 주가는 거의 오백 퍼센트가 상승을 했다고 밝혔고요. 그러면서 애플의 주가 상승 요인이 아이폰에서 다른 서비스나 최근에는 메타버스 헤드셋 같은 다른 수익원으로 전환이 되고 있다라고 분석을 했는데요. 당장 오늘만 해도 일본의 니케이가 애플의 아이폰 십삼 생산량이 구월과 시월 목표치보다 이십 퍼센트나 감소했다고 보도를 했습니다. 그런데 주가는 거의 움직이지 않았죠. 아, 월가의 다른 투자은행인 웨드부시의 스타 애널리스트인데요. 아, 댄 아이브스 역시요, 에이알 헤드셋에 엄청난 기대를 드러내면서요, 목표가를 상향 조정했습니다. 지금 애플이 가지고 있는 문제는 누구나 이제 가지고 있는 생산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뜨거운 수요에 집중을 해야 된다라고, 어, 투자 의견을 전했는데요. 시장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애플의 축이 변하고 있다라는 것을, 어, 잘 보여주고 있는 사례라고 할 수 있겠죠. 네, 이제 세상은요, 온라인 시대의 초기였던 넷스케이프 같은 웹 일 점 영에서 페이스북과 같은 소셜미디어의 웹 이 점 영을 넘어서요, 탈중앙화 블록체인 기반의 웹 삼 점 영 시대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여기에 기반이 되는 세상은 역시 메타버스고요. 사 차 산업혁명의 결과물 역시 자율주행 무인 자동차와 같은 새로운 기술과 함께 이 메타버스로 나타날 것으로 보이고 있죠. 기술도 진화하고요. 금융시장도 변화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겨울이 오고 있다고 할 수 있는데요. 여기에 주목해야 할 산업으로 메타버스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